근데 진짜 행복한 게 뭐냐면 이거 먹고 2차, 3차가 또 있다는 거. 우와, 입 들어가네.
어제 잡은 거.
와, 붕어 어제 잡으신 거예요?
뭐를 먹어야 될지 행복한 고민이야. 누가 자꾸 이 술잔을 비우는 거지?
그러니까 누가 먹노? 누가 먹노 진짜. 성님 드신 거 이제. <laughs> 그러니까 진짜 큰데?
술이 자꾸 없어.
<laughs> 자고 가자. 한숨 자고 올라가는 거.
대실 됩니까?
<laughs>
예.
하자. 분식배는 좀 따로 있잖아.
그렇죠.
아이씨, 빵이 보이노 또. 자, 오늘은 부산 대연동 못골시장 도착. 일단 못골시장 초입이거든. 이 못골시장에서 뭐 술 마셔봤나?
저희 팀장님 한 분이 못골시장 여기 토박이거든요. 요 골목에 이제 노포 같은 데를 많이 배웠죠.
이 못골시장에 메시, 호날두, 찬미치킨, 그리고 여기 어가, 여기 수제 어묵하고 한우스지 진짜 완전 지기줍니다. 쭉 해가지고 이 못골시장이지만 골목 골목 사이사이에 이제 현지 노포 식당들이 엄청 많지.
진짜 우리 나이 정도 되는 식당도 있을 거고.
그렇지, 그렇지.
네.
1차, 2차, 한 3차까지 오늘 달려줘야지.
아, 달릴 수 있을까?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일단 1차는 우리가 좋아하는 돼지 족발.
네.
여기 재첩국이 엄청 유명해. 여기 재첩국 안 그래도 가려고 했는데 전화드리니까 그때 어머니 몸이 편찮으셔서 안 한다고 하시더라고. 지금 하신지 모르겠다 지금. 이 반찬, 아, 시장은 반찬이다 이거 원래.
네.
밥도둑이지 뭐 이거.
샤인머스켓 한 박스 10,000원 하네.
오, 시장 딱 왔을 때 이 사거리 보면 행복해. 어디로 가지 하면서.
뭔가 마음이 정겨워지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살짝 올라가주면 며느리 손짓국.
이 동네 또 왔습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어디요? 왔다.
반갑습니다, 구독자님. 예, 반갑습니다. 구독자님하고 이렇게 인사해줘야지. 며느리 손짓국이라고 오전 6시에 오픈해가지고 진짜 장난 아니지.
와, 진짜 오래됐네요.
재료 소진. 근데 거의 점심때 재료 소진이 거의 돼. 내가 생각하는 호떡은 여기. 여기 근데 분식도 맛있어. 근데 아쉬운 게 소주 맥주가 안 팔아.
옷 하나 사드릴까요?
아, 좋지. 난 그거 나이키 없나? 아, 나이스.
나이스는 있을 수 있어요. 나이스. 꼬시리한 냄새.
아, 이거지. 이 비빔밥 바로 넣어줘야 되는데.
와, 송편 파나 송편. 그래서 와이프가 요즘 송편 찾아가지고
송편 있지? 아, 못골시장 다 있지. 아, 나중에 사자. 마지막에.
나중에.
아, 전어. 근데 우리는 고기 먹어야 되니까. <laughs> 자, 이 골목. 아, 좀 유명하지.
아니, 저 명문가 저거 유명한 거 아니에요?
울짬뽕. 뭐 아는 형님이 여기 거주하고 계셔가지고 여기 추천해 주시더라고. 근데 울짬뽕 지기 주더라. 나도 가서 먹어봤거든. 그래서.
점심시간 전인데 이미 만석이네.
그렇지, 그렇지. 와, 여기에 막 식당이 있을 거라고 생각조차 못하는 곳 있지.
또 있어요?
나중에 2차로 갈 곳이다. 예전에 내가 촬영한 식당인데 황태집. 다양한 안주 다 팔고 현지 어르신분들의 아지트. 족발 먹고 여기 오자. 대연 족발 밀면. 안녕하십니까. 그냥 좀 기다릴까? 1차를 황태집에서 하고 올래? 갔다 오겠습니다. 족발집이 평일 낮부터 저렇게. 야, 여기서부터 1차자. 오, 근데 지금 세팅 다 된 이 자리는 있는 거죠?
몇 분인데요?
두 명이요. 오늘은 붕어추어탕 안 되잖아요. 금요일만 되니까. 일단 납세미 튀김.
점심시간에는 처리 안 돼요.
아, 안 돼요. 그러면 족발을 먹고 오는 게 맞겠다. 1시 넘어서 오면 좀 낫잖아. 알겠습니다. 기다렸다 족발을 먹고 2차를 여기 오는 게 맞겠다. 아, 다시 왔네. 1차를 먼저 먹고 하자 그래. 감사합니다. 온족 불족 해서 중짜 해가지고 3만원 먹어야 돼. 그리고 비빔막국수 무조건 맛있고. 근데 밀면은 안 먹어봤는데 지금 목마르잖아. 손질을 너무 잘해주셔. 다리 개수로 240개, 무게로는 500kg. 와, 대단하시다. 이 겉절이 끝났지? 때깔에서. 김치 보이지? 지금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laughs> 나도 모르게 입맛 다시고 있네.
지금 너무 돌아다니다 왔잖아. <laughs> 딱 좋네. 와, 딱이다. 완벽해. 자, 장난 아니지.
이게 중짜잖아.
와, 이게 온족, 이제 불족. 일단 양 미쳤지? 나도 밀면 처음 먹어본다. 근데 간판에 지금 밀면이 있잖아. 그럼 맛있지 뭐. 와, 계란, 오, 양념장, 오이도 들었고. 이게 6,000원. 비빔막국수 미쳤지? 일단 여기는 가격 대비 엄청 많이 나온다는 거. 가오리 식혜하고. 이 참기름 보이지? 참기름 보이지? 자, 아,
근데
느껴지지?
살코기도 부드러운데 이 껍데기가 쫀득쫀득해가지고 아,
맞아, 맞아. 냄새도 없잖아. 택제이가 생각하는 시장 족발 1등은 그냥 여기다. 나도 오랜만에 먹는데 여전히 맛있네. 콜라겐 이거.
콜라겐 제대로 맛있어.
자, 아우, 와, 살 것 같아.
불족.
와, 미쳤죠. 처음에 달달달달달 하다가 매콤함 매콤함 매콤함으로 마무리. 불족 기대 안 할 수도 있잖아. 막 불족이 엄청 메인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불족도 맛있는 집인 거지.
매콤함이 약간 뒤에서 계속 쳐주네요.
맞지?
인위적인 맛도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막국수 안 무줘야지 우리. 원래 이런 막국수나 비빔에 있는 고기 양보 안 하는데 뭐 싸먹는 고기가 많으니까 <laughs> 양보할 수 있지. 와, 막 비빌 때마다 고소한 향이 계속 올라온다.
아, 진짜
그래가지고 가오리 식혜 딱 올려서 난 바로 뭐 족발 올리고 아삭으로 시작하는 게 좋아가 오이를 마지막에 올려. 자, 역시 고소하고 매콤함도 딱 좋아.
딱 내가 좋아하는 밀면 맛이.
내가 밀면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
제 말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와, 한방향도 그렇게 안 세다. 이 좋은 계란은 우리 김사장 먹어야지. 잘 안 좋은데. <laughs> 다 맛있지?
맛있어. 밀면 진짜 밀면집인 것 같아. 밀면 전문점.
진짜 인정. 어.
근데 또 족발 전문점이네.
맞아, 맞아. <laughs> 니하고 어떤 시장 갈까 계속 고민하고 있었거든. 또 네가 남창동 살고 내가 용호동 살잖아. 그럼 중간이 어디고? 여기잖아. 불족하고 온족 중에 어느 게 더 나은데?
저는 일단 원래 온족을 좋아하는데 불족을 약간 곁들여 먹는 느낌으로 항상 시켰거든요.
어.
근데 여기는 매운 거 땡길 때 불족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난 온족 불족 시키면 무조건 온족을 골랐는데, 아, 여기 불족 너무 맛있어가지고 못 골랐어.
얘만의 맛이 있어.
그래서 무조건 반반. 여기는. 밀면하고 막국수는 어떻게 나은가?
저는 오늘 지금은 더워서 밀면.
족발의 근본은 약간 비빔막국수하고 같이 먹는 거라서 난 비빔막국수하고 족발.
맞아, 맞아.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 솔직히. 자, 근데 진짜 행복한 게 뭐냐면 이거 먹고 2차, 3차가 또 있다는 거.
족발에 3차는 못 갈 수도 있겠는데.
3차 안 가도 돼. 1차, 2차만 해도 충분하다 내가 봤을 때. 뜯어야지만 알겠네. 특제소 찍어가지고.
한잔 해고.
아, 무조건 한잔 해야지. 자, 아, 뜯어줘야 돼. 탱글탱글하다 맞지? 대형밀면 족발 이렇게 왔는데 너무 최고지? 1차에서 감동 그 자체?
요즘에 인스타에 몇 번 올라왔거든요.
어.
그거 보고 와, 참 괜찮은 집이다 했는데 갈 기회가 없었어. 근데 형님이 딱 얘기하는데 어? 여기다 싶었지. 그냥 왔는데 생각 이상으로 너무 괜찮아요.
아니, 김 사장 이거 한 잔 써줘야 돼.
쌈 싸먹을 생각을 못했네.
마늘 딱 넣어주고. 아, 이게 너무 맛있거든. 와, 이 바로 들어가겠지?
와, 이 고기 몇 점이에요?
충분하잖아. 두 점, 두 점. 아, 우와, 들어가네. 들어가네. 와.
죽이지. 여기에 붙어있는 것도 맛있잖아. 내가 먹을게.
그죠?
몽둥이다.
<laughs> 고기가 야들쫀득하니까 입안에서 춤춘다, 춤춰.
맞지, 맞지.
막 다이나믹한 맛을 뽐내기 힘들잖아요, 고기 자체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정말 군더더기 없이 맛있다 이 표현이 정말 맛있는 거.
그러니까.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예, 먼저 하세요. 또 올게요. 아, 잘 먹지?
형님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최고야 이거. 시장족발 1등이라고 한지 알겠지? 아, 자 2차 가보자 또. 도착했는데 문 닫은 거야 이거. 문 닫으면 그냥 만복식당 가자. <laughs> 자, 다시 왔다. 세 번째네. 황태집. 안녕하십니까. 다시 왔습니다. 족발 먹고 왔어요. 동태찌개 7,000원 하나, 땡초 부침 7,000원 하나, 납세미 튀김 7,000원 하나. 일단 먼저 주세요. 또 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 붕어 추어탕 진짜 먹고 싶은데. 아, 사장님 직접 잡으시잖아요.
어제 잡은 거.
와, 붕어 어제 잡으신 거예요? <gasps> 와, 아, 이건 열 몇 마리야.
지금 내일 모레 파시는 거예요, 금요일에?
미꾸라지 추어탕은 상대가 안 된다. 자, 일단 기본찬 6종 나왔고 동태도 쫙 들어있고 그냥 딱 2차 안주지 뭐 다른 거 필요해? 이거에 소주 한잔 하자. 1차에서 또 텐션을 많이 올렸기 때문에 2차는 좀 차분하게 가도 돼. 자, 시원하네. 좋아 좋아.
진짜 시원하다.
와, 시원하네. 없어지네. 아, 사장님이 이거 원래 까리 고추만 튀겨야 되는데 그냥 일반 고추도 넣어주셔가지고 매운 게 있을 수 있다.
왜요?
와, 이게 처음에 고소한 맛이 오다가 씹으니까 고추씨가 있잖아. 와, 매운맛이 싹 오네.
아, 매워요.
아, 살아있네. 와, 7,000원. 한, 둘, 셋, 넷, 다, 여섯. 와, 고소한 향 확 느껴지네. 노릇노릇하게 튀겨진 것 같다. 뜯어먹는 거야.
짠.
자, 자, 자.
짠.
자, 와. 와.
막 짜지도 않고요. 생선 살 그대로 느껴지는데? 겉에는 바삭하고.
근데 바삭한데 안이 너무 촉촉해.
그러니까 진짜 겉바속촉의 끝이다 이거는.
납세미 좋아하는 사람 다 좋아하겠다. 그냥 가격 끝났다 보면 되지. 와, 땡초 부침. 진짜 땡초 제대로 박히는 거 보이지?
야,
나 땡초야 하고 있다 이거. 와, 니도 잘 알겠지만 난 매운 거 엄청 성애자잖아. 와, 너무 좋아. 근데 저번에 왔을 때 붕어추어탕하고 이거 먹었거든.
저는
근데 붕어추어탕은 다음에 꼭 온니. 진짜 강추.
궁금하다.
진짜 맛있다. 소스 찍어가지고.
소스 찍어서
아,
술술 온다 매운 게.
어제 휴식 공간이 없다 씹을 때. 왜냐면 아 매워, 아 매워, 아 매워 한데 휴식 공간이 없어. <laughs>
맛있어요. 맛있게 매워. 네.
자,
뭐를 먹어야 될지 행복한 고민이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 족발 먹고 온 사람이 아닌데.
저희 계산 하나만 더 주세요.
사장님 그 맛있어가지고 소주가 쭈르쭉쭉 잘 들어갑니다. 근데 사장님 손맛이 너무 좋으셔.
고맙습니다.
근데 요 와서 황태집인데 황태탕은 한 번도 안 먹어봤네. 황태탕 한번 먹어볼까? 황태탕도 하나 주세요. 근데 계란말이도 땡기지 않아? 계란말이 솔직히
그것도 시켜요 그냥. 아, 이거 근데 속살 드세요.
아, 얕다. 아하.
제가 잘 발라서 뜯기만 하면 돼요.
와, 너무 맛있다. 난 이런 현지 이런 술집 오면은 특히 좌식 의자가 너무 좋아. 눈 딱 감고 생각에 딱 잠겨드는.
낮잠 한 잔 자고 한 시간 뒤에 한 시간 뒤에
그러니까 <laughs> 일어나서 삼겹살. 삼겹살. 예, 알겠습니다. 나도 황태집인데 황태탕은 처음 시켜.
진정한 메인.
그러니까 미나리하고 지금 황태 딱 들었고, 와, 말띠 말다. 와. 소주 한잔 하고 볼까?
아, 누가 자꾸 이 술잔을 비우는 거지?
실수할 뻔했네. 그러니까 누가 먹노? 누가 먹노 진짜 이상하네. 성님 드신 거 이제.
술이 자꾸 없어.
<laughs> 그러니까 자, 아, 그렇지 그렇지.
대구탕 먹으면 식초 넣으면 증폭되잖아요.
두 방울만 넣어라. 그 새우 좀 넣어야 돼. 넣으면 확실히 더 맛있다. 진짜 깔끔하네.
자, 땡초를 조금 넣죠.
와. 오, 무조건이지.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너무 맛있다. 받으시오.
알잖아. 제일 왼쪽 상단에 있는 메뉴가 제일 맛있다는 거. 제일 메인이라는 거.
아,
뭐 붕어추어탕은 시그니처 메뉴인 거지 메인 메뉴는 내가 봤을 때 황태탕이.
다르네.
해장 무조건 해장, 무조건 해장.
아까 1차에서 밀면에 해장하고 왔지만 지금 또 해장하네.
그리고 술안주로도 좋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기분 좋은 게 뭐냐면 또 계란말이도 나온대.
아,
<laughs> 와, 사장님 황태탕 예술인데요. 이거 먹으면 술 판매율 올라가겠는데? 난 솔직히 말할게. 그냥 동태탕이 좀 밀린다. 황태탕이 너무 맛있다. 그래서 동태탕도 맛있지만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투박한 계란말이.
소박한 계란말. 오,
<laughs> 너 통화노 나오고. <laughs> 진짜 큰데? <laughs> 됐다, 됐다. 소주 한잔 해야지. 맞다. 내 아는 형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 안주 많은 포차집에 가면 무조건 계란말이 시켜먹어. 계란말이가 맛있냐 없냐 해서 이 식당의 손맛이 좌지우지 된다고.
이 안에가 촉촉한 걸 떠나서 포슬포슬해서 해야 되나?
너무 맛있다. 맞아, 맞아, 맞아.
대박인데.
와, 자고 가자. 한숨 자고 올라가는 거.
대실 됩니까? <laughs>
<laughs> 아니, 자고 일어나서 삼겹살 두부김치도 먹고 싶다.
형님, 일어나세요.
하자, 하자, 하자. 집인 줄 알았다. 집 아니지?
아니죠.
영호도 아니네.
아지트.
오케이, 아지트. 일어나자마자 땡초 또 무자지. 누우니까 좀 낫네. <laughs> 여기서 돈이 나오노. 돈이 꽤 많은데? <laughs> 예. <laughs> 내가 들고 가고 싶네. 사장님, 건강하십시오. 번창하십시오. 다음에 또 올게요. 아, 너무 잘 먹네. 든든하지?
배가 부른데 뭔가 좀 더 먹고 싶은 그런 느낌 아니죠?
맞죠, 맞죠.
헤어지기 싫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무 기분 좋다 지금.
그럼 아까 말했던 호떡 어때?
가기 전에 제 와이프가 좋아하는 송편
아, 손품 사야지. 이거 얼마예요?
2,000원.
와, 있어봐, 있어봐. 야, 내 있다.
돈 있어요? 1,000원 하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설마. 있잖아.
<laughs> 좋아요.
<laughs> 자, 조시한테 내가 사줬다 하고.
감사합니다. 자,
<laughs> 시장은 원래 콩물하고 식혜, 옥수수, 국물이다 원래. 이거 얼마예요?
5,000원요.
1,000원이요?
5,000원.
5,000원. 아, 놀래라.
저도 갈라 먹으면 금방 먹습니다.
와, 아, 진짜 5,000원.
하나만 줄까요?
누가 살라고요?
아니, 이제 지금 살려고 한 게.
<laughs> 3개에 5,000원이네.
근데 세 개 5,000원 괜찮네.
맛있겠네.
적당히 물어요.
<laughs> 많이 먹고 왔는데 또 먹으려고. 원래 3차로 가려고 했는데 아직 문을 안 열었어. 여기 노가이도 맛있고 생맥이 직이죠. 그리고 돈가스.
또 다음에 한번 오시죠.
다음에 오자. 못골시장에서 먹으면 마지막으로 무조건 정가네 호떡 먹고 가거든. 그리고 오뎅 국물이 너무 맛있어. 또 왔습니다. <laughs> 또 왔습니다.
오늘 다른 분하고 오셨네요.
<laughs> 호떡 하나 1,000원이잖아요. 호떡 2개하고 어묵 국물 좀 먹을게요.
아까 지나가는 거 봤어요.
아, 진짜요? 난 물떡. 식혜 2,500원도 하나 주세요. 더운데도 맛있으면 겨울에는 얼마나 맛있겠노? 짠, 해장. 최고야.
해장국이네, 해장국.
맞지, 맞지. 해장국이라는 표현이 나올 줄 몰랐네. <laughs> 아, 최고다. 해장국 맞네. 정간의 분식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호떡이 메인이에요.
<laughs> 김밥튀김 하나씩만 먹자.
예.
근데 튀김은 원래 김밥튀김이잖아.
맞죠?
어, 견져주시고. 이거지, 이거. 아, 이거지, 이거지. 아, 떡까지. 아.
아, 떡볶이 완전 진하네요.
진하지?
호떡 맛집 맞네.
<laughs> 웃긴 건 지금 첫 끼가 아니라는 거. 분식배는 좀 따로 있잖아.
맞죠?
확실히 호떡이 맛있다. 아쉬운 거는 항상 이제 맥주, 소주가 안 팔아 좀 아쉽지. 사장님, 저희 1차, 2차 먹고 떡볶이까지 먹고 갑니다. 예. 다 드셨어요, 이제? 예, 이제 다 먹었습니다. 하여튼 다음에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 예, 시장 이런 게 좋은 게 장인분들하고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거.
근데 심지어 맛도 있으니까 소통하면서 기분이 좋아.
맞아.
그죠?
아이씨, 빵이 보이노 또. 이거 맛있겠네.
요거 3,000원, 3,000원.
아, 3,000원. 우와, 이거 우리 스타일이잖아. 소세지 빵. 이런 건 얼마예요?
2,800원.
2,800원. 안 달제?
아니, 안 단데 맛있네?
수제제? 그러니까. 계속 들어간다. 엄마 항상 야구르트 사대. 아, 돈이 많아. <laughs> 뭐래 많나 이거. Thank you, thank you. 동생 덕분에 항상 이거 먹는다. 살 것 같아. 야, 여기 살면 그냥 살찐다 생각하면 된다. 계속 살찌는 거야.